차가운 강릉 바다 앞에서 저는 비로소 아버지의 진짜 얼굴을 마주했습니다. 아버지는 무뚝뚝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한 여자를 평생 마음에 품고 가족을 위해 자신의 삶을 온전히 희생한 뜨거운 남자였습니다. 그의 침묵은 사랑의 다른 표현이었습니다. 어린 시절 살갑지 않았던 아버지의 모습들이 새로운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그 모든 순간이 가족을 지키기 위한 아버지의 외로운 싸움이었음을 깨닫습니다. 원망은 감사로, 미스터리는 애틋한 사랑 이야기로 재해석되었습니다. 저는 찻집을 다시 열기로 했습니다. 아버지와 수연 씨의 못다 이룬 꿈을 이제 제가 이어가려 합니다. 자, 이제 화면을 두 번 클릭하면 이야기가 주는 마지막 교훈을 확인하게 됩니다. 때로 진실은 숨겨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른 관점으로 보지 못했을 뿐입니다. 구독 부탁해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